잠언 27장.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다른 사람으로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타인으로 하게 하고 네 자신의 입술로는 하지 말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무게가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진노는 이 둘보다 더 무거우니라. 진노는 잔인하고 성냄은 사나우나 시기 앞에 누가 설 수 있으리요. 드러나게 꾸짖는 것은 감추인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가 주는 상처는 신실한 것이나 원수의 입맞춤은 속이는 것이니라. 배부른 혼은 벌집이라도 싫어하나 굶주린 혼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자기 집을 떠나 유랑하는 자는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향유와 향수는 마음을 즐겁게 하며 친구의 간절한 충고의 달콤함도 그러하니라. 네 친구와 네 아버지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재난의 날에 형제의 집으로 들어가지 말라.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현명하라. 그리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총명한 사람은 악을 미리 보고 자신을 숨기나 우매한 자는 계속 가다가 벌을 받느니라. 타국인을 위한 보증으로는 그의 옷을 취하고 타국 여인을 위한 담보로는 그를 취할지니라. 이른 아침에 일어나 큰 소리로 친구를 축복하는 자가 있나니 그것이 그에게는 저주로 여겨지리라. 비가 많이 내리는 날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과 다투기 좋아하는 여자는 서로 같으니라. 그녀를 감추어 주는 자는 바람을 감추는 것이며 오른손에서 새어나오는 향유를 감추는 것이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자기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마다 그 열매를 먹고 자기 주인을 기다리는 자는 영예를 얻느니라. 물에서 얼굴과 얼굴이 서로 비치듯이 사람의 마음도 사람에게 그러하니라. 지옥과 멸망은 결코 가득 차지 않으며 사람의 눈도 결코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가 은을, 용광로가 금을 연단하듯이 사람은 칭찬으로 연단되느니라. 네가 어리석은 자를 곡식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어리석음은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는 네 양떼의 상태를 부지런히 알며 네 소떼를 잘 돌아보라. 재물이 영원토록 있지 못하니 왕관이 대대로 이어지겠느냐? 풀이 나오고 부드러운 싹이 돋으며 산의 채소들은 모이느니라.
어린 양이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값이 되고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네 음식과 네 가족들의 음식이 될 것이요 네 여종의 생계가 되리라.